독특한 붉은 색채를 가진 모로오렌지 알고 있어? 최근 다이어트, 디톡스, 피부 관리에 좋다는 글들을 자주 볼 수 있지. 모로오렌지는 남유럽, 이탈리아 지역에서 흔하게 재배되는 붉은빛의 오렌지인데 붉다 못해 검붉은 빛을 띠고 있어. 그 이유는 항염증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안토시아닌 때문이라고 해. 또한 다른 감귤류 과일에 비해서 비타민씨 함유량이 높아서 한 개로 권장 기준을 충족시킬 정도라고 해. 무엇보다 신맛이 거의 없으니 신맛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좋을 듯해. 아침마다 얼굴 붓기로 고생하거나 변비로 인해 속이 무거운 느낌이 들 때, 피로감이 있을 때, 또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과일을 섭취하고 싶을 때 추천할 수 있는 과일이야. 다만 공복에 먹으면 산성 성분 때문에 속이 약간 쓰릴 수 있고 산성 성분이 치아를 손상할 수 있는 점들을 주의하며 먹어야 해. 요즘은 모로오렌지 추출물을 활용한 보충제 제품들도 나오고 있으니 디톡스, 붓기 완화, 하루 피로 해소까지 한 번에 해결하고 싶다면 관심 있게 찾아보는 것도 좋을 듯해. 상품 선택 시에는 여러 상품 중 원료의 순도와 함량을 꼭 체크해서 현명하게 구매하길 바랄게.